그분들이 얼마 전까지 생각을 해보면 약간 욜로를 추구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맞, 어, 그쵸, 그쵸.
그 욜로를 추구하다가 갑자기 뭐 이렇게 커피도 마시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는 사실상 뭐 감옥에 들어가라는 얘기랑 똑같을 것 같아요.
네.
욜로를 추구하는 것 자체가 젊었을 때는 조금 맞지 않다라고 보는 거는 저도 동의하는 입장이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갑자기 바뀌는 것도 오히려 습관을 만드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습관. 안녕하세요. 부지런TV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부지런TV 특별 엠씨가 돼서 부룡님을 <laughs> 인터뷰를 하기 위해 나왔는데요.
네.
오늘 주제는 돈, 재테크.
아, 부동산이 아니고요?
네, 부동산이 아니라 돈, 재테크입니다.
음, 네. 네.
부동산은 워낙 부룡님이 뭐 이렇게 타 방송이든 어디 이렇게 라이브 방송이든 많이 진행을 해주셔가지고 물론 종종 부동산 이야기도 해주시면 좋겠지만 그 외에 별개로 다른 분야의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네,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네. 네.
어, 부룡님도 혹시 짠테크 이런 거 하시나요?
짠테크요.
네.
젊었을 땐 당연히
나 때는 말이야.
그런 거를 안 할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당연히 했었죠.
짠테크 당연히.
네.
지금은 안 하시나요?
제가 짠테크를 안 한다 한다라고 하면 또 오해 소지가 좀 있을 것 같아서, 종잣돈이 없는 사람들은 필수적으로 짠테크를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음. <laughs> 네. 음. 음, 네.
종잣돈이 어느 정도 모였을 때는 그때부터는 뭐 짠테크는 한동안 이어져야 되겠지만, 그것보다는 투자자금 대비 뭐 수익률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좀 방향 설정이라고 하는 부분을 조금 더 잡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러면은 지금 짠테크를 해야 되는 속하는 사람들은 어디 정도의 이제 뭐 사회 초년생?
네. 음. 그렇죠. 아무래도 사회 초년생들, 그리고 이제 이제 회사 생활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또는 이제 부자가 되고 싶은 관심은 되게 많은데 아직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정말 젊은 분들, 이런 분들은 짠테크라고 하는 부분은 무조건 필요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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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적어도 한 얼마 정도 있으면 저희가 이제 종잣돈을 만들었다, 이제는 투자를 해도 된다라고 하는 시기가 생각이 될까요?
되게 많은 책들에서는 오천만 원 정도?
네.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제가 한 이십여 년 전에 처음 투자를 할 때는 일, 이천?
일, 이천.
네, 일, 이천 정도를 모아도 투자를 할 수 있다, 이런 표현을 썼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종잣돈을 모은다라고 하는 거는 어떤 금액에 대해서 조금 치우치지 마시고요.
네, 네.
돈이 없다, 종잣돈이 부족하다라고 하게 되면 일단은 욕심을 부리기 이전에 그 돈을 불리는 과정을 먼저 하는 게 맞다라고 보여지고요.
네.
요즘 같은 경우는 그래도 최소한 사, 오천 정도는 모으시려고 계획을 세우시고 노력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음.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오천만 원이 될 정도의 종잣돈을 불리시고 그 이후로는 투자 활동을 지속하는 게 좋다.
네, 아무래도 그게 조금 현실적일 것 같아요.
음.
그럼 짠테크까지는 아니더라도 저축은 하시나요?
저축이요?
네.
어, 그럼요. 통장에 돈을 마련해 두는 것만큼은 분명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뭐 요즘 들어서 그런 얘기들을 좀 하시더라고요.
음.
뭐 요즘에 인플레이션 효과 때문에 현금을 보유하면 안 된다.
네. 음, 음, 맞아요. 음.
Cash is trash, okay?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그 말은 초보자한테는 맞지 않는 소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초보자분들 또는 이제 초년생분들 같은 경우는 아무리 시장 자체가 뭐 인플레이션 효과 때문에 가격이 오른다 하더라도 절대적인 가격 투자 금액이 부족한 경우에는 결국에는 투자라는 걸 하기는 되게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과정의 답답함을 견디고서라도 최대한 어떻게 하면 좀 빠른 시간에 돈을 모을 수 있을까에 좀 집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그 과정 속에서 해보니까 기회는 나왔던 것 같아요.
음.
지금 꼭 오천만 원이 있으면 갑자기 오천만 원의 통장에 딱 들어오는 순간 갑자기 그 주변에 기회가 막 있는 게 아니라 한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모으는 과정 속에서도 꾸준히 관심을 갖고 있다 보면 어, 이천만 원, 삼천만 원으로 투자할 곳이 보이네?
음. 음.
뭐 이런 것들이 나오거든요.
아.
그러니까 너무 공식처럼 사천만 원, 오천만 원 모을 때까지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돈만 모아라, 이것보다는 종잣돈을 열심히 모아라.
음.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조금이라도 그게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관심을 갖고 공부해라. 뭐 이 정도가 가장 현명하지 않을까 싶어요.
방금 저축한다고 하셨으니까 이제 조금 디테일하게 질문이 들어가자면 혹시 수입의 몇 프로 정도를 저축을 하고 계세요?
네. 음. 수입의 몇 퍼센트라고 하는 부분은 예전과 지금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어, 예전과 지금이 다르다.
네, 왜냐면은 제가 초년병 시절에는 제가 월급이 육십, 칠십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음. 네. 육, 칠십이라는 거는 육, 칠십만 원?
네, 처음에 회사 들어왔을 때. 네, 받, 네, 차인 지급이라고 보통 표현하죠.
<laughs> 네.
그때 받았을 때 받았던 돈을 제가 기억이 나는 금액이 한 육십, 칠십 정도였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근데 육십, 칠십 정도를 가지고 돈을 모아봤자 얼마나 모으겠어요. 네, 그래서 그게 정말 답답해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그때 제가 할 수 있었던 거는 보통 보면 짠순이 짠돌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음, 네. 음, 맞아요.
그러니까 먹을 거 못 먹고 통장에 돈을 모으는 것들을, 글쎄요, 저는 뭐 남들은 뭐 칠십, 팔십 퍼센트까지 했다는데 저 같은 경우는 한 사십, 오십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아. 예를 들어 칠십만 원의 급여를 탔으면 거기에 삼십오만 원을 저축을.
뭐 한 삼, 사십 정도?
오.
그 정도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또 그렇게 하다가 분명히 어떤 상황에서 이게 오버가 돼요.
그쵸, 맞아요.
예, 오버가 되는 경우는 처음에는 막 화도 나고 그랬는데 그 한 달 지나고 또 그 다음 달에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거니까.
음.
그리고 또 그때는 저희 같은 경우는 보너스가 한 삼, 사 개월에 한 번씩 나왔었어요.
네, 네. 그쵸.
물론 이제 요즘 그 연봉 체계랑은 좀 다른 부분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서 조금 뭐 그 빵꾸난 거는 좀 메꾸기도 하고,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일 열심히 했던 거는 그래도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오십 퍼센트 넘어가면은 삶의 질이 피폐해지더라고요.
음. 삶의 질도 중요하죠.
예, 예. 예, 그렇게 됐던 것 같고요.
음.
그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이제 여유도 생기고, 물론 여유라는 게 여유라는 표현이 좀 맞지 않는 것 같은 게, 그때 이제 괜찮은 물건이 생겨서 또 투자를 하잖아요.
맞.
그러면 또 이제 뭐 흔히 말하는 마이너스 통장도 대출도 받고 뭐 이러면서 또 투자도 하고 이러기 때문에 돈은 항상 부족했던 것 같아요.
돈은 늘 부족하다.
예, 돈은 항상 부족했으니까 저는 종잣돈을 처음에 그 투자하기 전까지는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는 무조건, 그리고 또 상황에 맞춰서 조금 늘리기도 하고 줄이기도 했다.
네. 어,
그리고 예를 들어서 투자를 했다. 그럼 돈이 부족하다. 그러면 또 이제 사실 대출도 받아야 되니까 이자도 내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 과정 속에서 투자를 했기 때문에 저축을 하는 금액이 좀 줄어들잖아요. 또 그러면 또 삼, 사십 퍼센트, 사오십 퍼센트라는 이 기준에 얽매이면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음.
그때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라고 하는 거에 얽매이지 말고 하여튼 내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매달 최선을 다해서 줄여보자. 그리고 집값이 오르게 되면 어, 나는 그래도 이만큼 벌었으니까, 물론 명목이긴 하지만 내가 지금 적게 들어가는 거는 충분히 괜찮다.
네.
그리고 또 몇 번 그렇게 하다 보면 소액이라도 종잣돈이 생기잖아요. 종잣돈이 또 생기는 과정에서 시간 날 때마다 공부는 어쨌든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재밌는 거는 그때마다 또 다른 투자 방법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소액 투자. 어 그러면 또 그걸 가지고 어 내 걸로 가능할까? 찾다 보면 또 있고, 그러면 또 투자를 하기도 하고 또 거기서 수익이 나기도 하고, 역시 저축하는 돈은 항상 적고. <laughs> 그러니까 이게 저축과 투자가 처음에는 안 되기 때문에 저축을 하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부터는 얼마를 어떻게 했다라고 하는 게 보다는 투자와 저축을 그 상황에 맞춰서 유연하게 했던 것 같아요.
아, 저축과 투자를 같이 투트랙으로 가져가셨군요.
네, 투트랙으로 가져가니까 저축을 꼭 얼마 해야 된다라고 하기보다는 가끔가다 그런 경우 있잖아요.
음. 음.
집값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올랐다. 또는 아니면 주식을 했는데 조금 올랐다.
그쵸.
그러면 그동안 되게 스트레스를 받았으니까 저한테 보상을 해줬어요.
네.
사고 싶은 컴퓨터를 산다든지 그런 식으로 보상을 해주게 되면 뿌듯하거든요.
음. 네.
뭔가 또 뭐가 하나 생긴 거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스트레스 받는 거를 넘고 또 다시 다시 시작하고, 이제 그 과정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나중에는 너무 퍼센테지, 금액, 저축 이거에 얽매이기보다는 그냥 계속해서 하는 거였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그건 지금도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은 저축을 얼마 정도 한다가 아니라 일단 쓰는 돈 자체가 생각보다 외부적으로 뭐 이렇게 헛되이 쓰려고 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쓰고 남는 돈은 그냥 통장에 넣어놓고, 그 돈이 조금이라도 돈을 이자가 더 주는 데라면 뭐 엠엠에프를 넣는다든지 사소한 것 하나를 계속하는 과정이 필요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음. 네.
지금도 저는 그래서 통장에는 가끔 가다 보면은 통장은 사실 이자가 거의 없잖아요.
그쵸.
다른 거에다가 돈이 조금 더 주고 들어간다든지, 그러다가 바로 현금화할 수 있는 데 넣어놓다가 괜찮은 것들이 보이면 다시 그거를 또 찾거나, 또는 요즘 대출이 좀 안 되긴 하지만 대출이 된다고 하면 대출 받아서 또 이렇게 뭔가를 마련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사회 초년생일 때는 저축을 하는 게 맞지만 지금 현재에서는 투자와 저축을 같이 병행을 하되 일단은 그 저축 금액을 종잣돈을 통장에 잠깐 그냥 보관하는 용도로 두시고 다 투자할 곳이 생기면 바로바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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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제가 꼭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런 상황에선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아 이렇게 해야지라고 하는 것까지는 좋은데요.
음. 네.
현실에서는 아마 그 상황이 마음대로 안 될 거예요. 왜냐면 아까 초반부에 말씀을 드렸지만 요즘은 현금을 보유하면 안 된다, 인플레이션 시대다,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분명한 거는 투자를 하는 건 좋은데 모르고 투자했을 때 발생하는 리스크가 나중에 그 종잣돈을 까먹을 수가 있거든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가끔은 현금을 보유하는 것 자체가 그렇게 나쁜 것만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고요. 정 뭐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자를 조금이라도 더 주는 곳에 넣어놓는 방식이라고 하면 아무리 가격이 뭐 오르거나 인플레이션 효과가 있다 하더라도 그만큼 또는 그보다 좀 적더라도 이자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존재를 할 테니까 저는 그 정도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괜히 멋모르고 마음이 조급해져서 인플레이션 때문에 빨리 투자하는 게 맞다라고 해서 허겁지겁 들어오는 그런 좀 모습은 오히려 초년병들한테 별로 좋지 않다. 왜? 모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급하니까 그렇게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조금 해본 사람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자 보면 하는 과정에서 이 발생되는 리스크를 너무 모르기 때문에 까딱 잘못하다가는 이 돈을 다 날리는 경우가 발생하더라 라고 하는 건 변함이 없어요.
네. 안 되죠. 네, 네, 맞습니다. 방금 저희가 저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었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초년생들이 돈을 모아서 종잣돈을 모아야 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과연 이들이 이제 돈을 모으는 그 과정이 어떻게 어느 식으로까지 돈을 모아야 하나.
네.
진짜 요즘에 뭐 다른 유명인 분들이 말씀하시기를 커피도 마시지 말라, 뭐 걸어 다녀라, 소비하지 말아라, 이렇게 하는데 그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네. 음. 음, 음. 아니, 저는 그렇게까지는 생각하진 않아요.
네.
왜냐면 요즘 이제 재테크 또는 부동산 투자 이런 것이 유행하는 시기가 되어 버렸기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투자에 관심을 갖고 있는 건 맞잖아요.
네. 네.
근데 그분들, 특히 이제 초년생들이죠. 그분들이 얼마 전까지 생각을 해보면 약간 욜로를 추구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맞, 어, 그쵸, 그쵸.
그 욜로를 추구하다가 갑자기 뭐 이렇게 커피도 마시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는 사실상 뭐 감옥에 들어가라는 얘기랑 똑같을 것 같아요.
네.
욜로를 추구하는 것 자체가 젊었을 때는 조금 맞지 않다라고 보는 거는 저도 동의하는 입장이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갑자기 바뀌는 것도 오히려 습관을 만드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습관.
내가 커피를 뭐 엄청나게 먹었다, 그러면 뭐 줄여 나가는 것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내가 뭐 하는 일 자체가 투자보다는 조금 더 욜로 쪽에 가까운 거였다면 그거를 하나를 바꾼다든지, 이렇게 해서 자기 습관을 투자자로서 바꿔나가는 게 조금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뭐 예를 들면은 요즘에 이제 미라클 모닝 이런 거 되게 유행하잖아요.
그쵸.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거.
네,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거, 그게 뭐냐면 결국 습관을 만드는 건데, 간혹가다 제가 여러분들이 하는 행동 중에 갸우뚱하는 게 있어요.
네. 네.
그게 이제 미라클 모닝을 달성했다라고 하면 뭔가 그걸로 부자가 된 것 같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미라클 모닝과 같은 거는 결국은 자신의 그동안의 모습을 바꾸는 과정을 연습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미라클 모닝을 해서 일찍 일어났다. 그럼 일찍 일어난 걸로 끝난 게 아니라 그 여유 있는 시간에 뭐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관련된 공부를 하는 그런 것들이 사실 그게 더 그 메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렇게 집중을 하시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한때 나는 욜로에 신경을 쓰고 즐겼지만 자연스럽게 조금 더 아껴가면서 또는 투자라고 하는 부분을 배워가고 공부하면서 내 자신이 평상시 하는 행동 자체가 투자자들과 비슷해져 간다.
네.
이렇게 만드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일찍 일어나서 에스엔에스 보거나 티비 보면은 아무런 <laughs> 그게 의미가 없는 거죠.
네, 원래 일찍 일어나기로 했던 그 이유가 자신의 습관을 바꾸기 위한 건데 그 습관을 바꾸자 하는 목적이 결국 부자가 되고 싶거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시작한 거잖아요.
네. 음. 네.
그 최종 목적이 부자인데 부자가 되는 과정을 잊어버리고 미라클 모닝을 달성한 거라든지 또는 뭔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감사하기 같은 것도 있잖아요.
음. 네. 그쵸.
그걸 달성한 거에만 너무 집중하게 되는 경우는 본질을 잃어버리는 상황이 발생되기도 하는데 가끔 그런 분들이 보여요.
네.
그러니까 습관을 바꾸는 거에 집중하시고 그 습관은 항상 투자 마인드를 갖는 쪽에, 그리고 투자 마인드를 가진 사람들의 수많은 이야기들을 자기 거로 만드는 과정, 이게 가장 먼저가 아닐까.
음.
그리고 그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결과보단 과정에 집중하자.
네, 과정이 더 중요해요.